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시대, 그로 인해 어느덧 일상이 되어버린 비대면 화상 수업. 이 때문에 많은 학원과 학생들은 교육에 최적화되지 않은 화상회의 프로그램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한계를 뛰어넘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은 없을까요? 오프라인 학원과 온라인 강의를 이어줄 단 하나의 솔루션, KT 랜선에듀 Biz를 소개합니다. KT 랜선에듀 Biz는 학원 수업 운영 방식을 그대로 반영하여 수업 설계와 진행, 학사 관리까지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하나의 포털에서 원스톱으로 제공합니다. 기존에 이용 중인 홈페이지 또는 학원관리 시스템이 있는 고객의 경우 케이티의 교육형 화상 솔루션 연동만으로 빠르고 유연하게 화상 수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피씨, 모바일, 태블릿 등 다양한 단말로 손쉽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케이티의 국가공인 보안 클라우드와 네트워크 역량을 기반으로 보다 안정적이고 안전한 서비스 환경을 보장합니다. 온택트 교육, 이제 고민 끝! KT 랜선에듀가 정답입니다. KT 랜선에듀 Biz만의 특별함은 무엇일까요? 하나, 폭넓은 수업 유형 지원과 학사관리 기능을 통해 체계적인 학습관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선생님은 실시간 화상 수업, 동영상 수업, 과제 등록 등 다양한 유형의 온라인 수업을 개설할 수 있고, 수업 설계 시 등록한 학습 내용은 물론 자료와 공지사항을 학생에게 미리 공유하고 수업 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화상 강의실 입장과 동시에 자동으로 출결이 기록되고, 선생님은 학생들의 출결 현황을 수업 강의실이나 관리 시스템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에스엠에스 발송 서비스를 이용해 학생들의 수업 참여를 독려할 수 있습니다. 둘, 교육에 최적화된 다양한 인터랙티브 기능을 통해 화상교육의 흥미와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학생들은 질문과 발표를 위한 손들기 및 발표 기능, 큐 앤 에이 채팅을 통해 수업 중 언제라도 소통 및 참여가 가능하고, 파일 공유, 화면 공유는 물론 화이트보드 다자간 참여 등 다양한 수업 모드를 통해 효과적인 양방향 수업을 실현시켜줍니다. 또 실시간 퀴즈 출제 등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균등한 참여를 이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업 중 학습노트 작성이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진행되었던 화상 수업은 동영상 다시 보기를 통해 언제든 복습이 가능합니다.
셋! 강의 저작권 보호 기능으로 안심하고 수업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 랜선에듀만의 수업 화면 녹화 방지 기능과 워터마크 삽입으로 불법적인 경로의 콘텐츠 유통을 원천 차단하여 선생님의 소중한 강의 저작권을 보호해드립니다. 미래교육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역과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혁신적인 온택트 교육의 시작. 케이티 랜선에듀 Biz만의 특별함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